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구랑 농구 뭐 다 해드릴게요. 자, 한국전력하고 우리카드 경기인데요. 이건 당연히 우리카드 승을 갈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원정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동기부여에서 차원이 다릅니다. 한국전력은 동기부여가 전혀 없고요. 우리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가능성이 산술적으로는 남아있어요. 직전에 케이비가 어, 삼성화재한테 패배하면서 우리카드에게 아직까지 희망의 불씨를 남겨뒀습니다. 우리카드가 이거 이기면은 남은 경기 다 이기면 어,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산술적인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카드는 뭐 니콜리치 선수가 부상이기, 뭐 발목 부상이긴 한데 어차피 알리 선수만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 애초에 알리 선수가 니콜리치 선수보다 더 안정적으로 득점을 뽑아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니콜리치 부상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카드는 송명근 선수가 엄청나게 높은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면서 직전 경기에 포텐을 터뜨렸죠. 송명근하고 알리 이 두 명만 있으면 한국전력 따위, 한국전력은 어차피 용병이 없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충분히 발라줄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어, 일 대 삼 예, 또는 삼 대 영의 어, 세트 스코어를 예상하고 있겠습니다. 자, 우리카드 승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서울 삼성하고 서울 에스케이 경기입니다. 그냥 이거 서울 에스케이 일반승만 가시면 되겠어요. 왜 일반승만 가라고 하냐면 서울 삼성 홈콜이 좀 심하기 때문이에요. 특히 서울 데뷔기도, 서울 더비잖아요. 서울 더비. 서울 더비에서는 특히 홈콜, 홈콜이 상당히 강합니다. 특히 이 지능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서울 삼성의 코번 선수가 서울 에스케이의 누구? 어, 코, 코, 커리보다 잘하는 원희 선수를 지능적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네, 몸싸움만 잘한다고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서울 에스케이 승 가셔야 되고요. 국내진을 비교해 봤을 때도 서울 삼성은 이정현 선수 빼고는 솔직히 쓸 수 있는 선수가 전혀 없습니다. 서울 에스케이는 안영준, 뭐 김선형 뭐 등등 다양한 선수들이 있고, 뭐 오세근도 그렇고 오재현도 그렇고 나름대로 자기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서울 에스케이가 용병에서든 국내진에서든 어, 비큐, 농구 진흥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를 클릭하셔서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 그 백 배짜리 초고배당 종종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하루에 최소 삼천에서 육천만 원까지 벌 수 있는 그냥 강승부가 아니라 초강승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성분들, 대한민국의 남자들, 대한민국의 처자식이 있는 아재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자, 아챔 경기입니다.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아챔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비셀고베랑 광주 경기 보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영상에서는 몇 경기만 간략하게 해드리고 넘어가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강승부, 어, 초고배당 등등 조합도 드리고요. 수학적인 배팅 비법도 알려드리고 재테크 마인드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유튜브 댓글란이나 설명란에 제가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를 적어드릴 테니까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셀고베랑 광주 경기입니다. 이건 비셀고베 승, 일반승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비셀고베랑 광주의 차이는 수비력의 차이가 있어요. 예, 광주는 수비력의 근본이 없습니다. 그리고 광주 같은 경우에는 홈이랑 원정이랑 특히 아챔 리그에서는 하늘과 땅 차이에요. 홈에서는 그래도 곧잘 하는데 기세를 타서 원정에서 그 기세가 푹 꺾입니다. 그리고 비셀고베가 홈에서 광주에게 어, 아무리 많아야 일 실점이에요. 아무리 많아요. 그래서 이건 비셀고베의 수비력과 광주가 원정에서 기세가 많이 꺾인다는 거, 그걸 봤을 때 비셀고베 승을 가시는 게 맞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니에요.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이고요. 제게 문의하셔야 여러분들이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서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어요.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아요. 어, 이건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예, 완전 호구 잡으려고 한 방울이라도 피를 빨아먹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 기관이 베팅 시스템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외국이랑 다르게. 음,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거나 양아치 분석방송인들한테 분석표 받아서 하면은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게 되고요. 수학적으로 무조건 빵으로 수렴해요. 빵. 여러분들 평생 죽을 때까지 밑바닥 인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저는 대한민국의 남자들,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수요일 오전 데이터 적중률 미쳤습니다. 축구, 농구 그냥 적중률 다 미쳤죠. 자, 레알 마드리드 승 적중, 알 아흘리 승 적중, 그 다음에 헐시티 언더 적중, 그 다음에 아인트호벤하고 아스날 경기 그냥 무조건 오버라고 했죠. 오버 적중. 농구 경기 전 전세계 엔비에이 적중률 일 위입니다. 엔비에이 농구 경기 적, 적중률 일 위에요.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하고 있습니다. 밀워키 승 적중, 그 다음 미네소타 마인까지 적중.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자, 여러분, 더 이상 시-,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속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셔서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적을 전공했고요. 과탑이었어요. 일 등. 옛날엔 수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어요. 그래서 저를 제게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이게 근거자료, 그리고 수학적인 메리트값 자료. 저는 양아치들처럼 누구 프렌, 누구 언더, 누구 오버 이렇게 픽만 싸지르지 않습니다. 그런 건 세 살, 네 살짜리 애새끼들도 할 수 있고 여러분도 할 수 있고 동네 똥개새끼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백 배짜리 초고배당 조합 예, 등등. 그리고 하루에 최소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육천만 원까지 벌 수 있는 초강승부, 그냥 강승부가 아니라 초강승부도 드리고 다양하게 드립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제대로 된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재테크 마인드로 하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겸손하고 정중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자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백 배짜리 초고배당 여러 개 먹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끝까지 이 영상에 집중하세요. 진짜 프로토로 돈을 벌 수 있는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최근에 끝난 파리올림픽도 보시다시피 모든 종목 싹 다 적중했습니다. 지난 영상에 증거 영상, 분석 영상 있으니까 보셔도 됩니다. 여자 축구, 남자 배구, 남자 농구, 야구 등등 모든 종목 싹 다 적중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심지어 배구 같은 경우에는 세트 스코어까지 백 퍼센트 정확하게 예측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수학적인 베팅 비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야 프로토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전 이거 할 시간에 차라리 제 본업에 집중하거나 쉬거나 잠이나 처 자는 게 더 이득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안타까워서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말로 떠드는 걸 보지 말고 인증을 보십시오. 삼백육십오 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직접 적중 종이를 인증하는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자, 지난 영상을 다 보면서 팩트체크해보세요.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을 했습니다. 백 배짜리 고배당을 비롯해 다양한 고배당도 항상 먹었죠. 자, 보시다시피 자, 저는 아프리카티비의 양아치 분석 비제이, 아프리카티비의 우덜식 운영자, 그리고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은 운영자들이랑 사석 뒤풀이에서 술이나 처 마시고 서로 생일 선물이나 주고받는 등 공사 구분을 하지 못하고 개인적인 친분을 악용하여 다른 비제이들을 공격하는 등 온갖 추잡한 짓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지르는 것들입니다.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그런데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그런데 경기까지 안 좋습니다. 이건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가가 오르면서 경기도 좋아져야 인플레이션이고요. 요즘처럼 물가 상승과 경기 불황 이 같이 오는 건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즉 경제학적으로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급쟁이들은 월급에 한계가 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월세 내고 나면 적자로 겨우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그래서 프로토로 부수입이라도 좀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 더 사주려고 좋은 옷 한 벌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선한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 별풍선 빨아먹고 피 빨아먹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꽈탑, 옛날 말로 수석 일 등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고 다녔습니다. 또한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유감스럽게도 그만둔 이후에도 당연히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저처럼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하고 수학적인 능력과 지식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수학적인 메리트 베팅을 합니다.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 베팅 비법이라는 걸 적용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이백 개, 정확하게 말하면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자, 이걸 보면 배당이 동배당 기준으로 일 점 칠 배, 일 점 칠 배죠. 네, 일 점 칠 배, 일 점 칠 배 보이시죠? 원래 이게 수학적으로는 두 배씩 줘야 됩니다.
예. 외국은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배당을 줍니다. 뭐 일 점 구구, 일 점 구팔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배당을 주는데 한국은 일 점 칠 배밖에 안 주죠. 그 이유는 자유경쟁시장과 독점시장의 차이 때문입니다. 외국은 에, 지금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다 그랬죠. 근데 잘 들어요. 외국은 정부가 민간기업끼리 자유롭게 서비스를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놨습니다. 독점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배당을 비롯한 서비스가 합리적으로 좋아지는데 반해 한국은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조금이라도 피 빨아먹기 위해 정부가 베팅 시스템 자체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이백삼 개 국가 중에 가장 배당이 낮고 베팅할 수 있는 경기 수도 가장 적고 심지어 베팅할 수 있는 시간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짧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 한국에서는 프로토로 돈을 딸 수 없는 건가요? 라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자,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와 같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이렇게 우상향시킬 수 있는 메리트 베팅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메리트 베팅이란 무엇이냐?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은 전문가가 아니라 못 알아듣겠지만 확률과 배당을 편차권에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자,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런 수학적인 개념까지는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의 언어로 설명해드리고 이렇게 조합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디테일하게 베팅 방식을 알려드려요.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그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진짜 진솔한 이야기를 하자면 대한민국에서 분석 방송하는 인간들 다 못 배운 인간들입니다. 내가 그들이 가방끈이 짧다고 단순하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환경적인 설명을 여러분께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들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양심도 없고 학교교육을 못 받아서 실력도 없습니다. 즉, 양심적이고 정상적으로 회사에 취직하거나 자영업을 해서 돈 벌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분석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별풍선을 빨고 피를 빠는 겁니다. 그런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셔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짜 솔직하게 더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들입니다. 자존심 부리지 말고 인정하세요. 절대 자존심 부리지 마세요. 인정하는 데서 발전의 시작의 첫걸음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릴 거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절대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지 않습니다. 사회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인간들은 다 사기꾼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뜯어먹을 게 있고 빨아먹을 게 있으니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겁니다. 난 여러분들한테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절대 달콤한 소리 하지 않습니다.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대신 진실과 진정성만 있습니다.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경험 많으신 분들은 다들 제 진정성을 알아보십니다. 저 사람, 저 사람 진짜 스스로 당당하고 자신 있으니까 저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거다 하고요.
자, 수익 내면서 즐기고 싶다면 제게 문의하십시오. 유튜브 댓글란이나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솔직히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입니다. 인생 짬밥 있으신 분들 다 알아듣습니다. 더 이상 프로토 적자 인생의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자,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에 일일일비하는 방식으로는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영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귀중하고 소중한 인생과 시간을 그냥 갖다 버리고 있는 거예요. 바보처럼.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건시, 건실하고 좀 즐거운 마인드를 갖고 건전한 마인드를 갖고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비법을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답장하지 않습니다. 예, 링크로 겸손하게 제게 성함과 여러분들의 연락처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